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있고 원산만 부근에는 저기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고 강원도 영서와 전남 일부 지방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으며 제주도와 서해안, 남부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짙은 안개가 끼고 이슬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대기 불안정으로 경상남도 내륙지방에는 오후 늦게부터 밤사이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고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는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약한 빗방울이 들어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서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남부 내륙지방에는 오후 늦게부터 밤사이, 제주도는 낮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서 남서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남부 내륙 일부 지방에는 폭염특보가 발표된 가운데 내륙지방의 낮 최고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올라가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은 내일부터 모레 사이에 동풍에 의한 지형적 영향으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오늘 아침과 오늘 밤에서 내일 아침 사이에 서해안과 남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 특히 서해안에서는 짙은 안개로 인하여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서해와 남해상에서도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조업하거나 항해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